엄청난 양이 매장돼 있다는 식으로 대국민 사기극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곧 들통날 것임에도 이렇게 하는 것은 우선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을 떠받치고 보자는 정치적 목적 때문입니다. 의사진행 발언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저, 정, 정진욱 의원님.
지금 좀 더 들어보세요.
마이크, 마이크 꺼주세요. 자, 잠, 잠시 진정하세요, 진정. 네, 진정하세요. 네, 자, 조용히 해주세요, 조용히. 의사진행 발언입니까? 자료 요청입니까? 네? 네, 우리 정진욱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 해주십시오.
예, 어, 대왕고래 프로젝트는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 브리핑 이후에 지금까지 제대로 된 자료를 제출한 적이 없습니다. 숨기기에 급급합니다. 이번 국감에서 윤석열 정부의 행동수칙 제일 조는 무조건 감춰라입니다. 부산엑스포 체코원전 대왕고래 프로젝트 공통점, 정부가 국민들의 알 권리를 침해하면서 진실을 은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미래 결과에 대해서는 압도적으로 이긴다, 대박이다, 엄청난, 예, 방해하지 마세요.
네.
내용 들어보세요. 엄청난 양이 매장돼 있다는 식으로 대국민 사기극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곧 들통날 것임에도 이렇게 하는 것은 우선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을 떠받치고 보자는 정치적 목적 때문입니다.
네.
국, 아, 의사진행 발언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저, 정, 정진욱 의원님.
지금 좀 더 들어보세요. 국, 국가적 사업, 국가 전략 산업을 정치에 이용하는 것은 국민을 상대로 중대한 범죄를 저지른 것과 같습니다.
여기, 여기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제가 지-
마이크 꺼. 마이크 꺼주세요. 어? 마이크 껐어. 자, 자, 우리 마이크 어딨지? 마이크 꺼버려. 어. 여기도 꺼버려. 다 꺼. 꺼, 다 꺼. 자, 자, 우리, 자, 잠, 잠시 진, 진정하세요, 진정. 네, 진정하세요. 네, 자, 조용히 해주세요, 조용히. 조용히 해보세요. 우리 <clears throat> 위원님들, 의사진행 발언은 의사진행과 관련해가지고 의견을 개진해 주시는 거고요. 우리 존경하는 정진욱 의원님 발언이 계속 이 회의 때마다 여야 우리 위원님들 간에 이 논쟁으로 비화되는데 의사진행 발언의 모양으로서는 적절치가 않다고 저는 위원장으로서 다, 이 단호하게 다시 한번 지적합니다. 의사진행 발언에 이 합치하는 이런 발언을 해주시기 바라고요. 의사진행 발언을 핑계로 이유로 정치적 발언이나 정치 공시하는 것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가지고 결국은 계속 원리 그러니 따지다 보면은 이 국정감사가 제대로 진행될 수가 없습니다. 이걸 바라보는 국민들께서 평가를 해 주실 겁니다. 자, 저기 의사진행 발언 하시겠다고 했는데 아, 저게 발언 기회를 안 드리겠습니다. 됐습니다. 이제 우리 정진욱 의원님의 발언은 의사진행 발언으로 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여당 의원님들의 의사진행, 의사진행 발언도 네, 드리지 않겠습니다. 의, 의사진행 발언을 아니, 네, 우리 존경하는 강승규, 강승규 의원님 그만 자중하시고요, 자제하시고요. 네, 저기 그만 우리 정진욱 의원님 그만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하실 말씀이 있으면 위원장에게 다 하셨잖아요. 네, 됐습니다. 자, 저 우리 다음은 다음부터 우리 위원님 질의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질의 시간은 답변 시간을 포함해서 주질의는 칠 분간으로 하고 보충 질의는 삼 분으로 했습니다. 아니, 합, 합의를 했던 대로 네, 저기 아닙니다. 저기 나중에 여야 간사 간에 합의를 해주시고요. 오늘은 우리 첫 질의자로 우리 존경하는 존경하는 곽상언 곽상언 의원님 질의해 주시고 잠시 나가서 협의하고 오세요. 두 분이 협의하시고. 자, 우선 주 질의 주 질의가 칠 분씩 있으니까, 아니 김원이 간사님, 그날 우리 의원님 간사님들 이거 저기 그날은 의원님들 질의를 안 하시겠다고 하는 분들이 많이 있으셔가지고 계셔서 시간을 정하느라고 그렇게 한 거고요. 이런 식으로 자꾸만 이 숫자, 숫자를 가지고 밀어붙이시고 하면은 이 룰이 지켜지지 않습니다. 최초의 하, 자, 그러니까 그만 나가서 두 분이 가서 협의 좀 하세요. 하시고 우리 존경하는 곽상언 의원님, 곽상언 의원님 질의 시작하시죠. 네, 이게 국민들 나가서 협의하세요. 김원이 간사님, 아, 나가서 협의하시라니까 두 분이 협의하고 오세요. 아, 먼저 칠 분씩 질의하시라니까 나가서 협의 좀 하시라고요. 빨리 나가. 여기서 이러지 말고 이 언론 앞에 나 뜨겁게 이러지 마시고 나가서 말씀하세요. 나가서. 네, 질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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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아, 아 잠깐, 잠깐. 네, 잠깐 앉으세요. 앉으세요. 자, 자, 잠시, 잠시를 좀 진정하시고요. 좌정하세요. 김원희 간사님 좌정하시고, 아, 좌정하시라니까 앉으세요.
네, 잠시만, 잠시만 우리 김정호 의원님, 잠시만, 아, 잠시만, 잠시 우리 강승규 의원님도 잠시 좀 저기 좀 진정하시고요. 지금 여기에 아마 울산 지역에 이 시민들뿐만 아니라 또 우리 국민들께서 방송을 보고 계실 겁니다. 아, 최초에 우리 국정감사를 진행하기 전에 적어도 우리 위원회는 여야 간사님들 간에 협의를 하고 합의가 이루어져서 질의 시간이 어, 육 분으로 정해지고 육 분, 삼 분, 삼 분으로 이렇게 질의 시간을 정해졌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야당 의원님들의 이 집중도가 떨어진다 해서 이걸 또 늘리자 해서 아마 여당 간사가 또 동의를 하고 해서 이 칠 분 또 삼 분, 삼 분으로 이렇게 질의 시간을 조율해 왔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국회에서 할 때는 그 시간을 다 채우고 했었는데 지난번 나주 국감 때 다음 일정 때문에 이 우리 여야 의원님들이 일부가 질의를 하지 않는 것을 조건으로 해서 보충 질의를 오 분으로 이렇게 연장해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분 간사님이 나가서 협의를 좀 해 주십사 하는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위원님들 삼십 분이 전부 다 자기 의견을 말씀하시면은 회의가 진행되지 않습니다. 이 질의 시간 관련해서는 여야 간사님들이 나가서 두 분이 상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상의해 주시기 바라고요. 다음 두 번째 의사진행 발언. 의사진행과 관련된 발언이라면은 충분히 드리고 우리 헌법기관인 의원님들의 발언권이 존중돼야 됩니다. 근데 의사진행 발언과 또 자료 요청이라는 이름으로 이 정치적 발언, 국정감사와 실제 본질과 관련 없는 정치 공세를 위한 시간으로 활용되는 것은 우리 국정감사에 참여하는 삼십 분 의원님들의 이 발언권을 빼앗는 결과가 초래되는 것이고요. 국정감사를 왜곡하거나 형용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의사진행 발언은 명확하게 의사진행과 관련된 발언이라면은 받아들이겠습니다만 그렇지 않은 발언은 바로 중단시키고 이 의사 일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모든 것은 두 분 나가서 협의해 주시고 우리 존경하는 정진욱 의원님 의사진행 발언 하시기 전에 다음 잠시 쉬는 시간에 와서 어, 위원장한테 말씀을 주십시오. 주시면은, 주시면은 드리겠습니다.
위원장님 뭐 회의 진행하십시오.
자, 잠시. 자, 자, 아니, 자, 우리 위원님들, 자, 잠시만요. 이렇게 의사진행 발언회가 정치 공세를 하고 하면은 여야 간에 번갈아 가면서 발언 기회를 드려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국정감사가 되겠습니까? 지난번 정치 공세가 아니고 뭡니까? 의사진행과 관련 없는 발언을 하는 것은 정치 공세죠. 그리고 지난번에 우리가 이 국회에서 이 국정감사를 진행하면서 우리 존경하는 강승규 의원님의 발언에 우리 야당 의원님들이 그 경기를 느끼셨잖아요. 저는 중단시켰습니다. 이게 왜냐하면 본질과 관련이 없기 때문에 중단을 시켰어요. 그걸 제가 무슨 다른 상임위의 위원장들처럼 편파적으로 이 제가 소속 정당을 가지고 편향적으로 회의를 진행하지 않습니다. 그게 적어도 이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이 도덕적으로 또 그다음에 정치적으로 또 그다음에 합리적으로 결정해야 할 처신이기 때문에 다소 우리 여당 의원님들의 불만이 있어도 중립을 지키고자 이 노력해 왔는데 우리 의원님들이 다들 사회적 책임을 지고 활동을 해오셨던 분들이고 더더군다나 오늘 이 자리에는 국민들을 대표해서 오셨는데 석유공사가 대왕고래를 이 개발하면서 시추를 하는 과정에 잘못이 있으면 질의 시간에 질의를 하십시오. 질타를 하시고 지적하시면 되는데 이게 질의에 들어가기 전부터 난타전이 벌어지면 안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두 분이 글쎄 그 두 분 그것도 두 분이 나가서 협의를 하시면 충분히 나, 나가서 의논하시죠. 이 자리에서 무슨 간사 간 협의한 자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곽상언 의원님, 존경하는 곽상언 의원 질의를 시작하시죠. 네. 자, 안 드리, 다 안 드리겠습니다. 다 안 드리고 두 분이 상의하고 오십시오. 누구에게도 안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두 분이 상의하시고 안 됩니다. 잠시 후에 하십시오. 네. 하시고요. 네. 지금 칠 분은 합의가 됐지 않습니까? 합의된 것부터 하시자고요.
의사진행, 저도 의사진행만 좀 하시죠.
네.
왜 의사진행만을 안 주는 거예요?
네, 모, 모든 분들께 안 드리고 회의를 진행할 테니까 우리 존경하는 곽상언 의원님, 이 주질의 칠 분은 여야 간사 간의 합의가 이루어진 것이고 지금까지 이, 이 이견 없이 진행되어 왔으니까 주질의에 대해서는 질의를 하시죠. 네, 존경하는 곽상언 의원님 질의하십시오.
네, 질의하십시오.
서울.